낡은 소파 바꾸지 마세요. 뱀부 올핏 쇼파커버 하나면 새 소파처럼 변신하니까요. 부드럽고 시원한 뱀부 소재에 고탄력 스판까지 더해 어떤 소파에도 찰떡. 씌우기만 하면 사계절 내내 쾌적하게 쓸 수 있어요. 다양한 색상으로 우리 집 분위기에 딱 맞는 커버를 골라보세요. 부드러운 뱀부 소재, 뛰어난 탄력성, 간편한 설치, 다양한 색상까지. 털 걱정 없이 낡은 소파를 감쪽같이 변신시켜보세요. 아이들이 소파에 낙서를 많이 해서 걱정이었는데 뱀부 올핏 쇼파커버 덕분에 안심이에요. 더러워지면 바로 세탁하면 되니까 너무 편하고 아이 있는 집의 필수템 같아요. 디자인도 예뻐서 거실 분위기가 밝아졌다는 후기도 있답니다. 오래된 소파 찢어진 부분도 감쪽같이 가려주고 고탄력 스판이라 웬만한 소파에 다 잘 맞아요. 씌우기도 쉽고 뱀부 소재라 땀이 많은 분들도 쾌적하게 사용할 수 있다니 가격 대비 정말 만족스럽겠죠?